다음은 F코드 잡기입니다. 많이 어렵지만 조금 신경 쓰면 금세 숙달이 가능합니다. 자, 첫 번째 손가락을 일 번 프렛을 전체를 감싸줍니다. 이때 맨 위에 줄 육 번 줄과 이 번, 일 번, 이 번 줄 거기 쪽에만 힘을 줘서 나머지 세 개는 힘을 안 줘도 됩니다. 이렇게 감싸주고, 자, 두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 번 프렛 삼 번 줄을 잡아주고, 세 번째 손가락 이용해서 세 번째 손가락은 삼 번 프렛 오 번 줄을 잡습니다. 자, 새끼손가락은 같은 삼 번 프렛 사 번 줄을 잡아줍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이 다 각이 져 있어야 되고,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손바닥이 면이 공간이 떠 있고 엄지손가락이 뒷면 밑에서 받쳐 올리는 형태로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. F, 둘, 셋, 넷. 자, F 코드는 굉장한 숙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씩 소리가 깨끗하게 날 때까지 연습을 해줘야 될 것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것, 첫 번째 손가락이 육 번 줄과 일 번, 이 번에 위주로 힘을 주고 나머지 세 손가락이 빠져있는 나머지 줄들을 다 잡아줍니다.